자, 최우선 심리로 한다고 해서 이제 삼월 칠일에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 잡히는 거 아니냐 이런 예측도 있었는데 한 주 한 주 밀리다가 이제 삼월 말 그리고 이제 사월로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 지도부 역시 초조한 분위기가 읽힙니다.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헌재의 모든 상황이 너무 수상하다. 이해할 수 없는 전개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른바 윤석열, 이재명 동시 제거론이 흘러온 모 언론의 시나리오가 작동하는 것이 아닌가. 윤 대통령의 파면 지연과 이재명 대표의 사법살인, 그러니까 이심 판결이 내일입니다. 펼쳐지는 것이 아닐까. 음, 윤석열의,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도 있었고 경호처 고위 간부에 대한 영장도 이제 불발됐고 그리고 탄핵 기각까지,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것까지 오 대 일 대 이걸 봐서는 이제 혹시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적 의심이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뭐 이 영향력 있는 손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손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 얘기, 이재명만 죽이면 된다는 작전 아닌지, 에, 글쎄 이거를 이 헌재 판결이 지연되고 이런 등등의 일종의 이상징후에 아, 이재명만 죽이면 된다.
음.
아, 이, 이렇게 조금 같이 이렇게 엮어서 보기에는 아, 조금 무리한 측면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육 일 날 우선 순서가 이십육 일 날 이재명 대표 항소심, 공선법 항소심 판결 후로 미뤄진다.
예.
이게 이재명 죽이기냐 하면은 꼭 그렇지는 않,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십사 일 날 헌재 판결이 나고 이십육 일 날 항소심 판결이 나서 유죄가 났다.
음.
그거나 이십육 일 날 이재명 어?
예.
항소심 판결이 나고 그 뒤에 헌재 판결이 났다.
예. 음.
이거나 어떤, 어, 차이가 있는지, 그래서 조금 무리한 감이 있고요.
예. 사실 방금 말씀 듣고 별 차이는 그 선고 날짜는 이제 뭐가 앞뒤로 나든지 별 차이는 없어도 보이긴 합니다. 어, 지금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의 발언 중에 숨어있는 의도는 보니까 아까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께서도 뭔가 영향, 정치적 영향력이 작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재명 대표의 그 재판부에도 어떤 정치적 영향력이 작용해서 거기에 따른 선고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우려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뭐 꼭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그리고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이재명 대표의 공선법 일 심 판결은 아무리 봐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게 과연 백만 원 이상의 피선거권이 박탈될 정도의 집행유예 판결을 내려야 될 사안인지에 대해서는 판결문을 봐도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 오히려 정상적이라면 항소심에서 이십육 일 날 내일 어, 오히려 일 심 판결과 다른 내용이 에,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그건 누구도 예단하지 못하는 거고요.
예.
뭐 이심 재판부의 이런 상황이 어, 영향을 미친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걱정을 할 수는 있겠으나 그렇게 되면은 사법부 판결 어떤 것에 대해서도 어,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음. 그렇게 되는 결과에 대해서도 역시 어, 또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가 되나 그렇게 갖다 붙이기에는 어, 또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당이든 야당이든 정치권에서 유, 판결의 유불리에 따라서 태도가 다르잖아요. 아마 어, 정당에서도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어, 스스로들도 좀 지쳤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그렇게 볼 문제가 아니고 어, 유죄가 나든 무죄가 나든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은 이 상황을 어떻게 어, 극복하고 돌파할 것인지 이거에 그냥 초점을 맞추는 게 어, 낫, 낫지 않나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극복 방안에 초점을 맞추자 이런 말씀, 민주당에 초점을 맞춰 저희 얘기를 했는데.